긴급 속보입니다. 전 에스대 교수 김경호 씨가 교수지위 확인 항소심에서 패소하자 재판장의 집을 찾아가 석궁을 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번 사건을 법치주의에 대한 중대한 도전이자 사법부에 대한 테러로 규정해 엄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준입니다. 시작합시다. 활을 가져갔고 우발적 발사입니다.
발사했죠?
쐈고.
안 쐈어요. 안 쐈어요.
배에 꽂혔죠?
안 꽂혔습니다.
의사나 뭐 그런 사람들이 다 합작해서 거짓말을 하는 것인가요?
박봉주는 부러진 화살이 증거물이라고 진술했는데 검찰에선 멀쩡한 화살을 내놨습니다. 둘 중 하나는 분명히 거짓말 아닙니까?
피고인.
말 끊지 마세요. 증인이 부러진 화살을 발견 못했다면 그 어디로 갔죠?
네?
전문가한테 좀 맡기세요, 좀.
대한민국의 전문가가 어디 있어요? 사기꾼 빼고.
순진한 다윗과 야만적인 골리앗의 싸움이야.
이건 독재입니다.
그 끝이 뭉툭하고 부러진 화살이 왜 없어졌는지를 밝히는 자료입니다.
불필요합니다. 받아들이지 않겠습니다.
다시 불러 재확인해야만 합니다. 채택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기각했습니다.
이게 재판입니까?
경위, 저 사람 감치시키세요.
이게 재판입니까? 개판이지? 재판장 신지열 씨를 직무유기로 고발합니다.
세게 나올 겁니다.
우리도 세게 나가야죠.
네, 그 가장 많이 질문하는 것이 이제 제가 십삼 년 만에 작품을 하니까, 어, 거기에 의미를 두고 질문을 가장 많이 하세요, 여러분들이. 근데 저는 십삼 년 동안 한 번도 영화를 그만두고, 이 와신상담 뭐 언제 영화나 이렇게 했다기보다는 끊임없이 작품을 준비했어요. 작품을 준비하다가 <clears throat> 잘 안 되면 또 다른 작품을 준비하고 이러면서 저는 영화를 계속 해왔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번 작품도 그 특별히 십삼 년 동안 노심초사 갈고 닦아서 만들어낸 작품이 아니고 우연이었습니다. 어, 어느 날 여기 출연한 문성근 씨가 어, 사석에서는 형이라고 그러는데 형 저 부러진 화살이라는 르포 소설 봤어요? 그래서 못 봤다고 그랬더니 내가 읽어봤는데 참 재밌는데 한번 보세요. 그래서 이 사본 것도 아니고 음성우 씨가 빌려준 걸 읽-, 읽었는데 단숨에 읽었어요. 그리고 아, 이건 영화를 할 의미도 있고 재미도 있겠다. 아, 이런 생각을 하고 바로 이제 그 감옥에 있는 주인공을 만나고 또 변호사를 만나고 하면서 에, 그분들의 캐릭터도 찾고 자료도 수집하고 이래서 시나리오 작업에 들어갔던 겁니다. 그래서, 어, 무슨 특별한 의미를 두고 이 작품을 어, 이 시기에 꼭 해야겠다 이런 사명감이나 이런 것보다는 상당히 우연이었습니다. 어, 영화와 실제가 어, 어느 정도 차이가 있나. 어, 간단하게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어요. 어디까지가 사실인가를 알고 싶으면은 부러진 화살 르포 소설을 읽어보시라고. 예. 예. 그 르포 소설이 바로 공판 기록을 토, 어, 토대로 작성한 것이고 그 사실의 기록이죠. 예. 그것을 토대로 나는 영화를 했고, 그 이제 거기에 안, 이, 그 르포 소설에 안 실린 부분은 되게 박준 변호사나 그 김경호 교수의 캐릭터가 좀 덜 실렸겠죠. 그런 것은 에, 만나서 취재하면서 또 감독의 상상력, 작가의 상상력으로 어, 구현해낸 것이죠. 거기에 들어가, 들어있는 드라마도 한 반쯤은 이 사실을 토대로 그 엮어나간 것입니다. 그 우선 조금 그 한편으로 슬프고 부끄럽습니다. 어, 영화의 라스트에 보면은 그 박 변호사가 그 판사한테 최후 변론하는 거 있죠. 그것과 똑같은 심정이에요. 이, 이런 일이 이, 지금 이십일 세기에 대한민국 사법부에서 일어난다는 것이 좀 황당하고, 어, 사실은 이 영화 감독이란, 어, 어떤 문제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할 때 애매한 문제, 그러니까 애정남 같은 데서 정하기 어려운 것, 그거를 감독은 나는 이런 식으로 문제 제기를 하고 싶다. 아, 이런 게 영화 감독다운 건데 너무나 명확한 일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그러니까 백 년 전에 프랑스에서 있었던, 있었을 법한, 아, 이거 있었던 그런 정도의 이야기가, 아, 지금 대한민국에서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 이것이 참 아프고 슬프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 영화에서 보여주, 영화, 저, 영화, 저, 사법부에 대한, 사법부를 향한 나의 메시지는 바로 그겁니다. 당시에 언론사가 그런 일이 있었느냐?
어, 물론 있었죠. 그 한참 열심히 취재를 하던 모 어, 신문사 기자가 그 박 변호사한테 정말 죄송합니다. 그 이후에 안 나타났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 이 이야기가 이 방송이 전혀 보도가 안 된 건 아니죠. 그 피디수첩에서도 했었죠. 어, 그 피디수첩은 바로 대법원 결정 나기 직전에 이 말하자면 의문, 의문, 그 의문의 재판 과정에 대한 의문의 문제 제기를 하면서 끝냈죠. 근데 그것은 아무런 영향을 못 미쳤죠. 네, 그, 음, 그 지금까지 그 시사를 쭉 해왔는데요. 상당히 이 관객들 반응이 좋았어요. 재밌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근데 이제 가장 사람들이 매번 시사 때마다 어, 개인적으로 나한테 물어보는 게 이 영화 개봉이 가능하겠어? 이런 질문을 해요. 그만큼 우리 사회가 그 표현의 자유가 침해당하고 있는 현실이라는 것을 반증하는 거겠죠. 어, 그래서 어, 혹시라도 이 작품이 이 문제가 생기면은 어, 저는 여러분들을 믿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이 문제점 어떤 어, 문제 제기를 하는 입장에서 이 영화를 생각하면 굉장히 또 문제가 되겠고요. 어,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시나리오에서부터 접근해가지고 영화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에, 편집이 잘 되고 짜임새 있는 에, 그러한 영화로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어, 많은 관객분들이 어, 보시는 분들이 그런 어, 영화의 어떤 즐거움으로 빠져들어가서 그것이 에, 좋은 어떤 감동으로 들어와서 어떤 감정으로 이렇게 에, 표출이 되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영화가 가지고 있는 매체로서의 영향력이 분명히 있죠. 그래서 우리 부러진 화살, 우리 영화가, 우리 영화를 뭐 보신 분들이 뭐 도가니와 연관을 지어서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한데요. 그냥 저 개인적으로는 이 우리 영화가 지금 우리 사회에 좋은, 좋은, 음, 좋은 기능을 담당했으면 좋겠다라는 것도 분명히 있지만 십구일, 일월 십구일 날 개봉을 했을 때 부러진 화살이라는 포스터를 아니면 뭐 영화 정보를 이렇게 듣고 보고 싶다, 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관객분들은 이러저러한 어떤 목적 의식이나 편견 없이 어, 영화로 극장을 찾아와 주셨으면, 그래서 각자마다의 판단도 틀릴 테고 보고 나서의 감상도 틀리실 테니까 어, 바라기는 음, 많은 편견 없이 그냥 우리 영화 부러진 화살을 이렇게 받아주셨으면, 보아주셨으면 하는 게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제 남편 아주 베스트 프렌드인데요. 지금 판사예요. 그래서 <laughs> 제가 이, 그 친구하고 꼭 이 영화를 보게 하고 싶어요, 사실은. 그런데 그분이 굉장히 사람이 너무 착하고 굉장히 제 그 인격적으로 아주 좋으신 분이었어요. 근데 오늘 이 영화를 보니까 생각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laughs> 어찌됐건 분명한 메시지가 있고 굉장히 정직했고 그거 나머지 판단하는 거는 대중이겠지만 어, 감독님께서 전하고자 하는 거는 분명히 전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사법부에서나 이런 그쪽에서도 그렇고 많이 이 영화를 통해서 깨달음과 그런 것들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요즘 불편한 진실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개그 콘서트에서조차도 불편한 진실의 누굽니다라고 <laughs> 얘기를 할 정도로 이 영화가 저는 음, 이 영화를 통해서 처음으로 이렇게 불편한 진실을 직접적으로 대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름 질문도 해봤고 생각도 많이 하게 됐고 그랬는데, 우리가 이런 불편한 진실에 대해서 사실은 굉장히 이렇게 외면하거나 아니면 그냥 스쳐 지나가게 되거나 하는데, 이 영화를 보고 나서 좀 그런 불편한 진실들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해보고 질문을 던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